이번 동작은 스쿼트 펀치입니다. 스쿼트 동작을 하면서 상체는 마치 권투를 하듯이 펀치 동작을 연결해서 할 건데요. 먼저 상체 동작부터 보여드리면요. 양손을 가볍게 주먹을 쥐고 권투할 때 가드를 올리듯이 이 가슴과 얼굴 앞에서 준비합니다. 오른팔부터 앞으로 펀치를 뻗어줄 건데요. 완전히 정면이 아니라 살짝 사선으로 팔을 길게 쭉 뻗으면서 펀치를 날려줄 거예요. 제자리 왔다가 반대쪽 팔도 마찬가지 사선으로 상체를 살짝 로테이션하면서 팔이 길어지게 제자리. 다시 오른팔도 쭉 뻗어주고 왼팔도 쭉 뻗어주고 한 번씩만 더 보여드릴게요. 사선으로 펀치, 펀치. 이걸 스쿼트를 하면서 펀치를 한 번씩만 진행하실 거예요. 자, 스쿼트는 어깨 하나 반 넓이 정도로 다리를 벌려주고 발끝을 살짝 오픈해줍니다. 무릎을 제자리에 둔 상태에서 뒤로 엉덩이 힙을 늘려준다고 생각하고 깊게 앉을 거예요. 제자리 올라오면서 동시에 오른손 같이 펀치 날려주고요. 다시 스쿼트. 제자리 올라왔다가 왼손 펀치. 동작은 매우 간단하죠. 자, 스쿼트 앉으실 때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발끝과 무릎이 같은 방향을 봐줘야 돼요. 발끝은 오픈했는데 다리가 너무 몰렸다거나 혹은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게 같은 라인을 유지해 주시고요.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게 힙 뒤로 충분히 앉아서 올라옵니다. 펀치하고 연결해서 스쿼트, 펀치, 스쿼트, 펀치, 스쿼트, 펀치. 자, 옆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리를 어깨 하나 반 넓이 정도로 넓게 벌렸죠. 스쿼트 자세 항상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앉을 때 무릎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최대한 발끝 안쪽으로만 유지를 해주세요. 중심을 잡으면서 힙을 계속 뒤로 늘리면서 스쿼트 앉아주실 거예요. 앉았을 때 무릎과 발끝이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요. 올라올 때도 힙 근육으로 올라온다고 생각하시고요. 오른팔 한번 펀치 날려주고 다시 스쿼트. 제자리 올라왔다가 왼팔 펀치, 다시 스쿼트, 오른팔 펀치, 다시 스쿼트, 왼팔 펀치, 스쿼트. 올라오면서 후 펀치 마시고, 자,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호흡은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셔도 좋고요. 대신에 배에 힘이 팍 풀린 게 아니라 배에 긴장감을 딱 주셔서 어느 정도 몸에 긴장이 들어간 상태에서 내가 하는 부위의 근육을 느끼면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스무 개씩 삼 세트 진행해 주세요.